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하 19장입니다. 1절부터 마지막 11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역대하 19장 1절부터 교독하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우되 성읍마다 있게 하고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하니라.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교독한 본문 말씀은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신앙적인 열심이 어떠했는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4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첫 번째로 행한 것을 보니까 여호사밧이 직접 자신이 살고 있던 예루살렘에서 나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하면은 유다의 처음과 끝을 말합니다. 즉 전국을 돌아다니며 백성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앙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왕이 직접 나가서 백성들에게 신앙적인 삶을 강조하는 것, 이거 쉬운 것이 아니죠. 항상 악의 씨는 잠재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애를 쓰고 열심을 다해도 그 가운데 우상은 있고 여전히 어리석은 사람들 가운데 우상을 섬기며 그 가운데서 매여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문제는 한꺼번에 크게 건강이나 몸이 상하는 것이 아니라 작은 악의 씨가 언젠가는 모든 것을 다 태우듯이 바로 이와 같은 것들이 한 나라를 위험에 빠뜨릴 수도 있는 것이라고 여호사밧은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친히 자기가 몸소 전국을 다니면서 이 왕이라고 하는 신분에서 백성들을 향하여 신앙적인 가르침을 주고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보여줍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2절 말씀 보십시오. 또 유다 온 나라의 견고한 성읍에 재판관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성읍마다 재판관들을 세웠어요. 재판관이 없었기 때문일까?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이 재판관들에게 강조하는 것입니다. 6절 보세요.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인맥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친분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사적인 그런 관계 때문에 공의를 저버릴 때가 있지 않나요? 이 재판하는 데 있어서는 서로 시시비비를 가려야 되고 그 가운데 억울한 사람이 있을 경우 참 문제가 커집니다. 근데 사람들이 사람에게 굽고 뇌물에 굽고 여러 가지 자기의 생각과 이해관계에 따라서 이 재판이 구분 재판을 할 수가 있죠. 자, 재판관들에게 뭘 말합니까? 공의를 말합니다. 너희가 재판할 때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답게 하라. 7절 보십시오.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그러니까 너희가 재판을 그리하라. 즉 공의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썩은 사회일수록, 부패한 사회일수록 뇌물이 판을 치고 인간관계로 인해서 이 온전치 못하고 불의가 판을 치고 치우치게 되고 인간 사회에서 이런 일들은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사회가 온통 혼란스럽게 되고 또 불평불만과 원망으로 인해서 무너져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호사밧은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을 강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로 그 나라가 다스려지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백성들 사이에 말뿐만이 아닌 여호와 신앙이 얼마나 크게 자리 잡을 수 있었겠습니까? 또 세 번째 8절을 보십시오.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심지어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 자, 이들을 세워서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였는데 9절을 보세요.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clears throat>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지 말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그 송사 가운데에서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도록 그렇게 재판을 하고 그렇게 인도를 하라. 이렇게 보니까 어떻습니까? 여호사밧이 온 유대 모든 백성에게 전 영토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신앙으로 모두가 자리 잡게 하기 위하여 애를 쓰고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참으로 위대한 신앙인의 모습이죠. 그런데 우리는 오늘 이와 같은 신앙인의 모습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성경을 통하여 함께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이러한 일들이 왜 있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1절과 2절에서 나타납니다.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어디에 갔다 왔습니까? 그가 지금 길르앗 라마에서 이스라엘의 아합과 연합하여 아람과 전쟁을 하고 돌아오는 길입니다. 그 전쟁에서 참패를 당했습니다. 죽을 뻔하였습니다. 아합 왕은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였고, 이 여호사밧은 간신히 목숨을 건지고 돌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그 전쟁에 참여한 것은 크게 잘못된 것이었죠. 아합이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고 바알과 아세라를 온 백성이 섬기도록 조장하고 또 불의를 행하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죽이시고자 작정하셔서 하늘에서 회의까지 열었던 그 장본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그와 연합하여 <clears throat> 특별히 혼맥을 만들었죠. 아합의 딸과 자신의 아들을 결혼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들이 무엇인가 우리가 살펴보았는데 결국은 전쟁까지 하고 길르앗 라못에서 전쟁을 하고 그가 지금 돌아왔습니다. 자, 간신히 목숨을 건지고 돌아왔으니 그의 행색이나 그의 지금 상태가 어떻겠습니까? 근데 돌아오자마자 2절을 보세요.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들어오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너무 피곤합니다. 온 몸이 정말 말도 아니죠. 그 마음도 그렇습니다. 상태가 지금 정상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전장에 나가서 죽을 뻔하다가 돌아왔는데 돌아오자마자 아랫사람이 이와 같이 직언을 하면은 사람이 어떻겠습니까? 여호사밧의 위대한 부분은 우리가 앞서 장황하게 살펴본 오늘 이 4절 이하에서 나타난 세 가지의 그와 같은 놀라운 신앙적인 개혁과 삶, 그것도 위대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왔을 때 엎드릴 수 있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합이라고 하는 사람의 특징을 다시 한번 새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아합의 특징이 무엇이었습니까? 길르앗 라못으로 전쟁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불러서 좀 물어보자. 하나님의 말씀을 좀 우리가 새겨보자. 여호사밧이 권하니까 마지못해서 선지자들을 400명을 불러 모았습니다. 근데 전부 어용이었죠. 전부 말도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마지막으로 미가야를 불렀습니다. 근데 이 미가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죠. 어떻게 했습니까? 그 말이 듣기 싫어서 미워하였고, 자기가 듣고 싶지 않은 말을 하면 미워하는 사람, 그리고 박해하는 사람, 모함하는 사람, 그래서 결국은 옥에 가두었습니다. 자, 아합과 이 여호사밧의 근본적인 차이는 무엇입니까? 오늘 개혁을 행합니다. 아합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고 여호와 신앙을 탄압했습니다. 그것은 결과이죠. 그런 결과가 무엇으로부터 시작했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내 귀에 들렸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을 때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사랑을 이야기하고 용서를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누구처럼 해야 될까요? 예수님처럼 해야 됩니다. 하나님처럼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가요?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자들. 예수님의 사랑이 무엇입니까? 불순종하고 거역하는 사람들도 그냥 똑같이 그렇게 구원하시는 겁니까? 성경 어느 곳을 보십시오. 그들에게도 기회를 주셨다는 것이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고 거역하고 패역하고, 그럼 그들의 말로는 다 심판을 받은 겁니다. 이것은 굳이 하나님이 심판하셨다, 우리 예수님이 심판하셨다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스스로 자기 죽을 자리로 걸어 들어가는 겁니다. 그것을 어떻게 하겠습니까? 물가로 끌고 가도 물을 마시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는 성경 말씀을 특히 악한 사람들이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하고 자기중심적으로 그렇게 말들을 지어 말합니다. 자, 보십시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성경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두에게 열려 있죠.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그렇게 기회를 주지만 저를 믿는 자에 한해서라는 뜻입니다. 그 본문 말씀을 보면 믿지 않는 자가 어떻게 같이 열매를 맺을 수 있을까요? 믿지 않는 자가 어떻게 같이 천국의 소망을, 유업을 같이 이을 수가 있습니까? 자녀가 아닌 자가 어떻게 부모의 유산을 같이 유업으로 이을 수 있겠습니까? 사람들은 자기 편할 때, 자기 필요할 때, 자기 유익할 때 갑자기 돌변해서 그 유업을 같이 나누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습니다. 자, 우리가 초대교회도 보십시오. 예수님 당시부터 한번 보십시오. 복음이 전해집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듣고 어떡합니까? 찔리죠. 찔리면은 예수님께도 마찬가지입니다. 돌아오는 자들이 있고, 그래서 예수님을 더욱더 박해하는 자들이 있고, 십자가에 심지어 못 박지 않습니까? 사도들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어떡합니까? 반응이 그들의 마음에 찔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마음에 찔리는 것은 당연하죠. 문제가 있는데 거기다가 상처에다가 치료하겠다고 약품을 들이대면은 아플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어떡합니까? 찔려서 내가 어이할꼬 하고 회개하는 자는 구원을 받는 것이고, 마음이 찔려서 어떻습니까? 아프니까 이를 갈면서 확 밀어내고 오히려 돌로 칩니다. 대표적으로 스데반 집사님이 그래서 순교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 사람들조차도 어떻습니까? 그냥 다 똑같습니까? 사람들도 공의를 말하고 정의를 말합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우리가 인간적으로 그렇게 곡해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여호사밧의 이 위대한 면은 어디에 있느냐? 너무 힘들지 않았겠어요? 참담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몰골이 어떠했겠습니까? 그 행렬이 어떠했겠습니까? 겨우 구명하여 돌아왔습니다. 그러면 따뜻한 위로라든가 뭐 이런 말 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신하 입장에서. 그런데 들어오자마자 당신이 잘못했다. 왕이 어찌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느냐? 이게 옳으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따지듯이 지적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이런 저주의 말까지, 심판의 말까지 듣습니다. 이때 어떻게 반응하느냐? 이것이 위대한 신앙인의 조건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그 삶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동행하시느냐 결정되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죄 안 짓고 완전 무결하고 뭐 이런 것들을 자꾸 이야기하는데 세상에 그럴 수는 없습니다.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다윗을 보십시오. 그가 행한 일들이 요즘으로 따지자면은 입에 올리기도 힘들 만큼 너무 참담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와서 뭐 나단이 와서 지적을 하던 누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하면은 그는 그 자리에서 엎드러졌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 너무 약삭빠르다고 느낄 만큼 인간적으로 그냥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그 자리에서 그냥 자복하고 회개하고, 이게 바로 하나님이 다윗을 귀히 보신 겁니다. 사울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항상 보게 되면 이렇게 대척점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다윗하면 사울 임금이죠. 사울 임금의 특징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은 그는 변명하고 속된 말로 뺀질뺀질거리면서 자기 합리화하고, 그리고 조금 더 이야기를 하면은 핍박하고, 자, 어떻습니까? 귀에 거슬리면은 말씀을 받지 않는 거예요.
학생들도 마찬가지죠. 선생님이 가르칠 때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아이들이 있고 순종하는 아이들이 있고, 뭐 듣지 않고 제멋대로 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뭐 자녀들도 마찬가지죠. 부모가 이야기를 하면 잘 순종하는 아이들이 있고, 응? 껌껌이 불순종하는 아이들이 있고. 우리는 오늘 이 여호사밧의 이 모든 모습을 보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사람인가를 돌아보는 그런 귀중한 믿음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나를 살리시고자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병원에 가게 되면 의사 선생님들이 나를 고치고 살리려고 때때로 내가 듣고 싶지 않은 이야기, 아니 중병에 걸렸다고 한다던가 무슨 병세가 있다던가 이런 말을 하는 것 누가 듣고 싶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주는 이유가 뭡니까? 그래야지 고칠 수 있으니까. 하물며 우리의 생명, 우리의 삶을 고치시는 하나님. 건강해야지 행복하죠. 영혼이 건강해야지 행복하죠. 우리의 건강한 삶을 위하여, 행복한 삶을 위하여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시는데, 왜? 당연하잖아요. 우리가 온전하지 않지 않습니까? 완벽하지 않잖아요. 병들어 있는 삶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의 종을 통하여 대언케 하셔서 말씀을 주시던가, 내가 성경을 읽을 때 성령께서 내게 감화감동하셔서 내게 말씀을 주시던가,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이 임할 때 나는 어떻게 그 가운데서 행하는가. <clears throat> 이 말씀을 듣고 여호사밧은 이 개혁들을 행한 겁니다. 이 말씀을 듣고서 피곤하고 지금 참담해 죽겠는데 이따위 얘기를 해? 하고 예후를 옥에 가두거나 죽일 수도 있겠죠. 왕인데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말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예후에게 어떻게 했던 얘기는 없죠. 그것보다는 오히려 친히 자기가 잘못했으니 백성들이 자기를 닮을까 봐 온 천하를 다니면서 백성들을 신앙적으로 계도하고, 그리고 재판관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워서 송사를 공의롭게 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나라답게 그렇게 행하도록 권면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을 때 그 말씀이 내 살 길임을 알고 그 말씀 가운데서 자신을 돌아보고 삶을 조정해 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귀히 여김을 받을 수 있고 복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비결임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주 자신을 돌아봐야죠. 아침에 일어나면 거울들을 보시죠. 마찬가지로 영혼을 살펴볼 수 있는 거울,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말씀이 임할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하는 사람인가? 말씀 앞에서 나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겸비함을 찾으실 텐데 말씀 앞에서 내 외모와 내 의복을 거울 앞에서 살피듯이 내 영혼과 내 삶을 살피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충만하게 하루를 또 보낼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려 전쟁터에서 돌아왔습니다. 그것도 참담하게 패배당하고 <clears throat> 함께 나아갔던 이웃의 왕은 그 자리에서 처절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 행색이 어떠했겠습니까? 그런데 돌아오자마자 하나님의 사람 예후가 불편한 말, 귀에 듣고 싶지 않고 담고 싶지 않은 말, 지금은 듣고 싶지 않을 말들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주신 책망이고 지적의 말씀인 줄을 아는 이 여호사밧, 신앙의 힘이 무엇인지, 신앙의 사람이 누구인지를 보여줍니다. 그 앞에서 그 말씀을 듣고 그가 개혁을 하는데 그 나라의 백성들이 주 앞에서 온전히 서게 하기 위하여 본인부터 솔선수범하며 말씀을 전하고 재판관들을 세우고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날 수 있도록 그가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고자, 우리를 살리시고자 말씀을 주시는데 우리가 신앙 있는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모양 저 모양 이렇게 저렇게 들릴 때 나는 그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살 길을 밝혀주시니 그 말씀에 의지함으로 살 길로 걷게 하여 주옵시고, 복 있게 하시기 위하여 말씀을 주시니 우리가 복 있는 길을 순종함으로 걷게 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도 체험하고 고백할 수 있고 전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삶, 하나님의 힘을 덧입는 귀한 하루를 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이 임하였으니 주의 말씀이 내 발에 등이 되는 그런 믿음의 기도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